향기만 맡아도 막 면역력이 세지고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홍삼을 저는 정말 정말 좋아해서 피로개선, 항산화, 기억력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개선, 그리고 무엇보다도 면역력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하트님께 면역력이란?
진짜 센 나를 만들어주는 것. 홍삼이 왔어요. 홍삼이 왔어요. 면역력을 좋게 해주는 홍삼이 왔어요. 짜잔! 네, 육 년근 홍삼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지세요. 면역력 좋아지세요. 안녕하세요. 하트의 건강을 부탁해 하트입니다. 반갑습니다.
하트님 오늘 홍삼을 또 준비해 오셨다고 했는데 왜 준비하신 거예요?
짜잔! 여러분들에게 홍삼에 대한 상식을 오늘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오엑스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우리 피디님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어, 네. 한번 내주시겠어요?
햇볕을 받으면 면역력이 좋아질 수 있다.
오?
네, 정답 맞습니다. 오입니다. 어, 우리 피디님 상식 좀 아는 분이신데요?
아, 좀 이 정도는 <laughs>
<laughs> 햇볕을 받으면 피부에서 비타민 D를 합성하는데요. 비타민 D도 우리 몸의 면역력을 증강시켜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두 번째 오엑스 퀴즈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홍삼이 식약처에서 인정받은 기능성이 무려 다섯 가지나 된다. 맞을까요? 아닐까요?
맞을 것 같은데요?
정답 맞습니다. 기능성을 하나만 갖기도 어려운데요. 홍삼은 무려 다섯 가지나 기능성을 갖고 있답니다. 홍삼은 식약처로부터 다양한 기능성을 인정받았는데요. 피로 개선, 항산화, 기억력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개선, 그리고 무엇보다도 면역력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어, 홍삼에 되게 기능이 많네요. 그럼 혹시 홍삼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밭에서 바로 수확하는 것을 수삼이라고 해요. 그 수삼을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이 과정을 반복하면 붉게 변하는데요. 그게 바로 홍삼이에요.
홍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진세노사이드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인삼에는 사포닌이라고 하는 좋은 성분이 있는데요. 진세노사이드도 사포닌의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홍삼으로 만들기 전에는 알지 원하고 알비 원밖에 없는데요. 홍삼으로 만들고 나서 알지 쓰리까지 생기니까 정말 신기하죠.
알지 쓰리까지 생기면 뭐가 더 좋아지는 건가요?
알지 원은요, 항산화에도 좋고요. 그리고 학습 능력을 개선시키는 데도 좋고요. 또 스트레스를 막아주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알비 원 같은 경우에는 간에도 도움을 주고요. 알지 쓰리 같은 경우에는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홍삼의 기능성 다섯 가지를 모두 다 얻어보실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건강기능식품을 고를 때 원산지도 다르고 성분도 다 다르잖아요. 저희가 좀 더 잘 고를 수 있는 꿀팁이 있을까요?
우리가 홍삼을 먹는 이유인 그 진세노사이드 함량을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사포닌 함량도 굉장히 높고 사포닌의 종류도 다양하게 함유하고 있는 고려 홍삼을 제일 일 등 홍삼으로 알아주거든요.
혹시 그럼 고려인삼이 유독 유명한 이유가 있을까요?
무려 고려시대 때부터 이 인삼을 먹어왔기 때문이에요. 고려시대 때에도 이 먼 거리로 이동을 시키려면 쉽게 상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찌고 말리는 과정을 통해서 등숙된 삼을 이용했다고 하거든요. 그게 바로 홍삼의 시초가 되는 거죠.
홍삼도 사람마다 좀 다르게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이 먹으면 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을까요?
나는 왜 이렇게 피로가 개선이 안 되는지 모르겠어. 어깨 위에 뭐가 얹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네, 홍삼 특별히 추천을 해드리고요. 면역력을 챙겨야 돼 라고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리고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 하는 분들에게도 홍삼을 추천해드립니다. 홍삼을 저는 정말 정말 좋아해서 꾸준히 챙겨 먹고 있고요. 누구보다 이 체력과 면역력이 강하다라는 거에 자신합니다.
그럼 이제 큐 앤 에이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좋아요.
저희 이렇게 큐 앤 에이 준비해봤는데 하트님이 하나 골라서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혈당 건강 관리가 필요한 사람도 홍삼을 섭취해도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되게 단 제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홍삼이 좀 쓴맛을 갖고 있다 보니까 당분을 많이 넣어서 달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홍삼 자체는 좋지만 제품을 고르실 때 당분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 반드시 확인을 하고 섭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홍삼과 산삼을 같이 동시에 섭취해도 되나요? 너무너무 좋아요. 산삼의 좋은 성분을 갖고 있는 그 뿌리를 배양한 것을 산삼배양근이라고 하는데, 홍삼과 함께 산삼배양근을 드시면 또 더욱더 상승된 효과를 만나실 수가 있고요. 홍삼 제품을 고르실 때에도 홍삼과 산삼배양근이 같이 들어있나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홍삼을 정제로 된 식품을 먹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젤로 된 식품을 먹는 게 좋을까요?
각각의 장점이 있답니다. 타블렛, 정제 형태로 된 제품을 드실 경우에는 쓴맛을 직접 혀에 닿지 않아도 되니까 먹기가 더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겔로 된 제품을 선택하시면 바로 쭉 짜서 먹을 수 있으니까 먹기가 오히려 더 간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아무래도 수분감이 있으니까 몸에 좀 더 빨리 흡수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 선택해서 꾸준히 드시는 게 제일 효과를 잘 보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큐 앤 에이랑 하트님의 이야기 통해서 제가 이제 홍삼을 좀 챙겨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 정말 오늘 피디님이 열심히 듣고 이렇게 잘 챙겨 먹어야 되겠다고 결심을 하셨다니 제가 뿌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하트님께 면역력이란?
진짜 센 나를 만들어주는 것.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오랫동안 사랑해온 건강기능식품 일 위 원료가 바로 홍삼이었습니다. 가깝지만 좀 잘 모르겠는 그런 부분이 있었다면 하트의 건강을 부탁해를 잘 보시고 오늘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관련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허벌라이프 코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트의 건강을 부탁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